당신의 눈동자에 Cheers. Cheers. I love it. Yeah. Thank you so much, sir.
Thank you.
Welcome, enjoy.
Thank you.
Yeah.
우리끼리 다 먹자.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어, 뭐야?
야, 무조건 맞출 때는 세위, 은지 이름 말해야 돼.
아, 난 정답이 좋은데.
안 돼, 얘 우리를 안 지켜요.
은치 박스야.
저희는 지금 노래 제목 맞추기를 할 겁니다.
얘들아. 저는
저는 뭐
문제를 출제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출제자? 맞추는 사람들.
아, 이거 은지 걸로 해야 돼. 이거 모르겠어.
가자.
오케이. 저는 문제를 출제하는 임원이고요.
네.
이것들은 저의 다가리.
다가리, 마늘타에 집가.
이로리.
아!
이것들은 참 이로운 것들이에요.
다가리들이죠.
전 수경 주먹거리예요. 이걸로 만든 거거든요. 틀린 사람들.
못 맞춘 사람은 이걸로?
나도 하고 싶다. 나. 은선, 은선! 모모랜드 뿜뿜!
정답!
아, 나 이런 거 몰라. 이런.
자, ready?
네.
Go!
나와?
뭐야, 나오는 거야?
나옵니다.
미스 A의
You don't know me 하려 그랬지 너.
5, 4, 3, 2, 1, 땡!
유보걸. 미스에이 뭐지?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은지!
미스
미스의
어,
You don't know me.
정세희 미스 A Shut Up Boy.
탈락!
은선 은선.
조금만 더!
Bad girl, bad girl, not girl.
세희 세희 세희.
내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미스 A의 Bad Girl Good Girl.
예!
아, Bad Girl Not Girl인데.
1점, 1점, 0점.
빨리.
지금 권은지 씨 꼴찌예요.
네, 네, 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Ready?
아, 너무 빨리 맞춰. 내가 좋아하는 약간 힙합하는 애들인데.
자, 힌트. 힌트. 해체했어요.
아, 슈프림, 슈프림, 은선, 슈프림, 슈프림 맞지?
세희 클릭비 클릭비.
슈프림에.
세이.
세희 슈프림의 너 아니면 돼.
땡!
슈프림이 쌈디랑 그레이.
정답 슈프림 팀의
아니지, 쌈디랑 있었어요.
네.
아, 제목이 안 나.
10초 더.
아, 제목이 안 나.
땡땡땡.
땡!
슈프림 팀, 은선, 슈프림 팀의
아, 나 제목을 몰라.
아니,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노래 가사 나와요.
아, 슈프림 정답! 슈프림 팀의 그때 그때 그때!
예!
얘 은선 안 했어요, 근데.
은선 했어!
인사했어. 비디오 판독 갑니까?
아, 슈프림 정답! 슈프림 팀의 그때 그때 그때! 아, 슈프림 정답! 슈프림 팀의 그때 그때 그때! 아, 정답! 은선!
박명수 아니야?
아이비의 정답! 아이비의 유혹의 소나타!
예!
야!
유혹의 소나타를 맞췄다고?
따라다라다라다라다!
근데 잠 타임.
왜?
오케이. 해결.
얘가 돼.
이거는 의리로 하나 내준다.
아, 뭔지 알겠다.
너희들의 의뢰.
아, 뭐예요? 얘 알겠대요.
아니야, 모르.
정답! SG 워너비 살다가.
땡!
세희! 세희! SG 워너비의 안녕 내 사랑 그대.
땡!
땡!
은지! 정답 SG 워너비의 내 사람.
딩동댕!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오빠 제가 맞췄습니다. 오빠 제가 맞췄.
예.
나마스테.
비가 너무 많이 오죠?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래도 그녀들의 열정.
네.
이거 그 수영 그거 일본 영화 같다. 뭐 있는데? It's good.
야, 비 너무 많이 와.
어.
우리는 지금 격정적인 물놀이를 마치고 이 태풍이 오는 세부를 뚫고 어디로 가고 있죠, 은선 씨?
울어요?
세부 IT 파크 용.
IT Park.
IT 파크
IT Park에서 뭐 할 거죠?
먹을 거예요.
일단 먹고 그 다음에 풋 마사지 하고 그 다음에 세아 울리고.
쇼핑.
네?
제 계획이에요.
그리고 세위 때리고.
저 왜요?
너무 예쁘네요. 목걸이 끊어버려. 팍!
안 돼, 은지한테 혼나.
원래 태풍 오면 새들이 막 이동하잖아. 웬일이야. 귀여워. 와. 아니 뭘 밟은 거야? 뭘 밟은 거야?
시멘트 아니야 이거?
앞을 똑바로 보고 가야지.
시멘트 아니야?
그지?
야.
잘 가.
야, 어떡해.
헐, 개 무거워.
야, 시멘트 아니야?
I am Groot.
야, 진짜 IT 파크를 여기 전체적으로 IT 파크라 부르나 봐.
지금 은지가 가다가 시멘트에 발이 빠졌어요.
빨리 화장실 가서 씻자.
아, 나가고.
진짜? 야, 빨리 가자. 야, 여기는 화장실이 어디로 가야 될까?
너 헨젤과 그레텔이야, 은지야. 네가 가는 길마다 흔적을 남기고 있어.
그냥 친화적인 친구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가까운데 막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hot place인 것 같거든요.
네.
한번 가보시죠. Go pet! 여기는 강아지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 저희 데리고 왔거든요, 세야. 그래서 걸릴 것 같기도 한데 잘 피해가 볼게요. 우와!
봐봐.
아!
야, 뭐야?
근데 다 탔는데 고기가?
양념, 그러네.
여기서 보는 건가 봐요.
여기서 고르는 건가 봐요.
아, 삼겹살, 뭐 초리조, 핫도그, 포크 바베큐, 가슴, 다리, 뭐 부위별로 돼 있네.
어, 그러게요.
생선, 아니 저기 참치뱃살, seafood.
춘야?
뭐 먹을까?
근데 너무 고기가 사실적으로 생겼어요.
그치, 좀 무서워.
네. 좀 징그럽긴 한데 only 바베큐만 있나 봐요.
그쵸, 여기 바베큐 집이네요. 바베큐에 맥주 먹는 겁니다.
그럼 저희 바맥하는 건가요?
Yes?
오케이, I love it.
아? Chicken leg.
아, chicken leg.
One chicken leg. 아, 이게 chicken leg랑 이게 what is it?
Chicken breast.
아, 이게 닭가슴살.
아.
괜찮을까? 뻑뻑하지 않을까?
차라리 이걸 한번 해보자.
Is it hard, right?
Heart, no more heart.
아, 그럼 what is it?
Liver gizzard.
Liver이면 간인데?
그래.
아니면 다리를 두 개 하자.
다리 그래.
Two legs, please.
Okay.
Thank you. That's all.
아까
그게 없어.
자, 여러분 짠합시다.
네.
자, 여러분 마지막 밤입니다. 다들 행복하시죠?
네.
행복하십니까?
예!
네, 행복하시면 자, 행복을 위하여 하면 제가 행복을 외치면 여러분 위하여 해주세요. 자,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Cheers.
태아 거 뭐야?
한 달 동안 수입 0인 게 걸린다.
사이가
이게 단가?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다야?
맞네.
먹고 딴 데 가서 또 먹자.
바베큐.
좋은 생각이다, 세희야.
스타일리스트 내가 지원하려고.
너 만약에 가면 내가 꼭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내가 진짜 너 세이 되면 한 달 고민해보겠다고 해서 그러면 얘들아 우산 다 챙겼지?
난 매니저.
세이 우산 있어?
Thank you. 근데 뭔가 약간 꾸덕해. 한번 먹어볼게요. 오. 실패.
왜?
너무 달아.
너무 달라? 초콜릿 맛 안 나고? 먹어봐. 실험 맛이야.
환불?
안 되지. 네 아밀라제 묻었는걸? 실패한 조세휘.
너무 달아요.
버리신다면서 왜 드시고 계세요? 버리신다면서요.
네, 너무 달아가지고요. 전 한국에 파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생각했는데 너무 달아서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태인 안 먹는다 그랬지?
어. 한 입맛도 안 돼, 이제?
안 먹어도 되면.
진짜?
야, 진짜 맛있는데?
야, 나는 아이스크림 그것 때문에 안 먹는다고.
야, 그거랑 뭔 상관이야.
동선이가 뭐라 해서 무서워서 맞을까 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우리는 지금 바베큐를 먹고 마사지도 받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카지노로 갈 예정입니다.
Yes, 엄마 미안해. 여러분, 오늘 세아의 그 온전한 팔다리를 마지막으로 보실 수 있는 날인데요. 뭐 금리빨 있으신가요, 혹시? 세아 씨?
없어요.
아, 네. 저는 오늘 금리빨을 혹여라도 팔까봐 다 빼고 왔어요, 집에.
진짜?
네. 세아 씨는 오늘 베팅을 어디에 베팅을 하실 건가요?
돈 그럼 따로 알아서 챙겨와.
어디에 베팅한다는 그게 무슨 말이죠?
베팅 오늘 그 여기 소싸움이 있잖아요. 여기 세부에서.
네.
어떤 소에게 돈을 걸 거라는 말이죠.
아, 저는 황소요.
아, 오케이. 있어야 하는지도 정말 답답해. 그다음 작게.
이런 얘기를 내가 먼저 한다면.
좋아. 언제나 남자들은 부담스러워하지. 그렇지. 두성 두성.
서로가 사랑인 걸 알고 있는데.
작게. 왜 이렇게
나는 정말 답답해.
벌써 그다음 사비 나오죠. 시작.
뭐야?
벌써 며칠째야.
벌써 며칠째야
애만 태우는 게. 단전에서부터 끌어올려야 돼요. 음을.
중요한 구간에 악센트를 줘야 돼요.
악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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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t's right.
Yes. 그리고 소리를 줄여야 되는 부분에서는 숨도 쉬지 말아야 돼요.
맞아요.
아시죠?
그냥 호흡에 음을 얻는다고, 단어를 얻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어떻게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벌써 며칠째.
며칠째 애만 태우는 게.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우린 지금 카지노로 향하고 있어요. 비록 갈 땐 거지지만 올 땐 백만장자로 돌아올 거예요. 널 뭘로 불러달라고?
난 백곰이다.
절 지금부터 마카오 조라고 불러주세요.
마카오쥐.
다시 해줘.
야, 뭐야?
5, 6, 7, 0. 일어나!
난 다.
네, 저뜨까 야 놀자. 저뜨까 야 놀자.
안 가. 죽을 것 같아.
저뜨까
죽을 것 같아.
야 놀자.
나 신발 갈아 신는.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야, 땀나 왜?
아, 그러다 너 갑자기 쓰러질 것 같아, 뇌출혈로.
1, 2, 3, 4, 5, 6, 7, 8. 1, 2, 3, 4, 7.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 내가 먹고 싶었을 때 네가 느래매.
맞아.
노래 담아도 와인 깔면 안 보이잖아.
예쁜 딸기 젤리.
그치. 레드 와인. 이빨 껴있던 거.
너무 귀여워. 쭈쭈쭈 쭈쭈쭈.
와, 새우 사진.
Good night, 22.
이게 뭐야?
어제 밤에 자고 있는데 푸드득 소리가 나는 거야.
응.
그래서 난 새가 날아오나? 라고 생각했거든.
응.
갑자기 자고 있는데 어디서 뽕? 버더덕 버더덕 이래서 뭐야? 지진이 일어났나? 근데 네가 없는 거야.
내가 없다고?
어.
아침에.
어. 갑자기 자고 있는데 뻥? 버더덕 버더덕 이래서 뭐야? 그러더니 오르릉 캉캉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거짓말 좀 치지 마.
뻥! 보지직! 이런 소리.
뽀지지 아니거든.
어, 빵은 맞지? 빵! 그럼 내가 들은 소리는 뭐지? 너 화장실에서 전쟁 훈련한 거 아니었어?
나 화장실에서?
응.
야,
아, 내가 잠을 깼다니까?
왜?
아, 자고 있는데 갑자기 빵! 버더덕 버더덕 이런 소리 나니까 너 같으면 안 깨겠니?
나
너 왜 화장실 갔어 어제?
오늘 아침이거든.
오늘 아침에?
나?
응.
손 씻으러.
손 씻는데 왜 빵! 버드직 버드직 이런 소리가 왜 나? 손 씻는데?
나?
손 씻으면서 뭐 세면대를 부시기라도 한 거야?
아니, 나 손끼리 부딪히면 원래 그런 소리 나.
아이언맨이야? <laughs>
응.
일어나 이제.
나 일어났어.
너보다 먼저 일어났어.
자리를 박차고 팍 일어나야지, 새나라의 어린이는. 그렇게 누에처럼 감싸고 있으면 누가 일어나? 누가 너한테 일을 주니?
일하기 싫어. 너나 해. 일은 너나 하라고. 야, 지금 36분이야.
응. 10분만 더 잘까?
40분에 일어나도 나한테 잔소리할 땐 언제고.
아, 4분만 자게.
세희야, 일어나야지. 그렇게 게으르면 누가 너한테 일을 주니? 욕한 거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근데 너 왜 안 일어나고 빛 안 발해?
주가 나의 영광으로. 나 잠깐 생각할 게 있어서 잠깐만.
생각 다 했어? 생각 다 했어?
하루 딱 더 있었으면 좋았을 걸. 너무 아쉽다. 너무 예뻐. 갈 때 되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너무 예쁘다, 구름. 안녕, 우리 이제 집에 가요. 너무 아쉬워요. 너무 귀여워. 쭉 눌러봐.
왜 이렇게 맛있냐?
너무 맛있어서 계속 사 먹는 과일 젤리.
7개나 샀지롱. 아하, 잘했어.
1짜리 주세요. 자, 3.
세부 티셔츠를 입은 권은지. 아, 야, 너무 예쁘게 나온다.
세부. 예쁘다니까.
너 찍었다.
58. 58? 58 나누기 4. 그러면 14.
14야? 그럼 15씩 일단 가져. 뭐 언제 드실 거예요?
이거 다 고치고요.
뭔데? 아.
얘들아, 클로징 한 번만 찍자. 우리 세부 여행 즐겁게 잘하고 잘 놀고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이제 돌아가서 열심히 다들 일해야죠?
네.
네, 개처럼 일하고 어떻게 쓴다고요? 개처럼 일하고 정승처럼 쓰려면 또 열심히 벌겠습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텐티 큐!